하야방송 기자의 시각을 시작합니다. 서울교회 회복을 위한 탄원, 서울교회 내 용역 철수, 서울 강남노회에 대한 치리 요청 등의 탄원서가 통합교단 총회장에게 올라갔습니다. 일 년 삼 개월이 넘도록 박노철 목사 측의 불법 용역들은 거룩한 성전을 점령하고 씨씨티비로 일거수일투족 반대파 성도들을 감시하거나 교회 내에서 담배를 피우는 볼썽사나운 모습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총회에서는 다른 것은 차치하더라도 박노철 목사에게 불법 용역을 철수하라는 지시 한마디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서울교회 갈등이 장기화되고 있는 데에는 무엇보다도 상회인 통합교단과 서울 강남노회의 책임이 큽니다. 서울교회가 안식년과 재심 후 투표제도를 제정한 것은 혹시라도 있을 목사나 장로로 인한 폐해를 미리 예방하기 위해 십팔 년 전 정교인의 만장일치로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칠 년마다 시행하며 누구 하나 이의 없이 잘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재신임 투표 통과가 불확실하게 느껴졌던 박노철 목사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문제는 목사들 중심의 노회가 만에 하나 자기들 교회에도 이런 개혁적인 제도 도입이 제기될 것을 두려워해 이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일방적으로 박노철 목사 편들기를 하면서 갈등을 부추겼다는 것입니다. 통합교단 백일 회 총회 헌법위원회는 분명 안식년 휴무는 유효하고 박노철 목사는 약속대로 재신임 투표를 받으라고 해석했습니다. 그 근거에는 교회의 자유와 목회자의 윤리, 금반언의 원칙 등이 있었습니다. 또 같은 회기 총회 재판국은 박노철 목사 측이 안식년 규정의 무효 확인을 청구한 사건에 대해 헌법에 규정된 행정소송 제소기간 오 년이 도과되었다며 소송 자체를 각하했습니다. 그러나 서울 강남노회 전현직 노회장 등이 총동원돼 왜곡 선동극을 벌이면서 재심 절차는 도출됐습니다. 결국 백이 회 총회 재판국은 재판에서 배제되어 있던 서울 강남노회 모 국원의 불법 개입으로 각하 판결한 백일 회 재판 판결을 파기하고 안식년 규정은 무효라고 판단했습니다. 제소기간도 무시하고 심지어 지교회의 자유나 목회자의 윤리를 강조한 백일 회 헌법 해석도 뒤엎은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백삼 회기 재판국은 다시 백이 회기 재심 판결을 파기했습니다. 서울교회 안식년제 규정에 대한 무효 확인을 구하는 청구는 행정소송의 대상조차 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개교회 정관은 행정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행위나 결의가 아니기에 아예 그 대상조차 될 수 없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런데 옥의 티라고 할까요? 판단의 대상조차 되지 않는다는 주문과는 달리 엉뚱하게 판결 이유에서는 안식년제 규정이 무효임은 명백하다는 내용을 넣어 적시했습니다. 판결 주문에서는 소송 대상도 아니라는 형식 판단으로 각하하면서 판결 이유에서는 무효라는 실체적 판단을 기재한 것은 판결 체제상 명백한 모순입니다. 또 판결 이유는 판결의 주문을 도출하는 법적 근거를 설명하는 데 그쳐야 함에도 불구하고 모순적인 내용을 포함시킨 것은 결국 교단 내의 철밥통 목회를 고수하려는 일부 기득권 목사들의 반대 기류를 의식한 것 아니냐는 비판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찌됐든 백삼 회기 재판국은 판결 주문에서 안식년 규정이 무효라고 선언했던 백이 회기 재심 판결을 취소했습니다. 판결은 주문으로만 효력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안식년 규정이 무효라는 판결 효력을 법적으로 고수하려 하였다면 같은 결론을 냈던 백이 회기 재심 판결을 파기하면 안 됐을 것입니다. 따라서 박노철 목사는 이번 총회 재재심 판결 결과를 들어 더 이상은 안식년제 규정은 무효라는 판결을 받았다고 주장하기는 어렵게 됐습니다. 한편 서울 강남노회는 최근 서울교회 당회를 불법적으로 장악하기 위해 박노철 목사가 세운 장로 십오 인의 임직과 시무에 대해 적법하다는 공문을 갑자기 발송하며 박노철 목사 지키기에 나섰습니다. 지난해에 이미 서울중앙법원으로부터 박노철 목사의 장로 증원 절차에 대해서 불법성을 지적하며 장로 임직금지 가처분 결정과 장로 임직 효력 정지 가처분 결정이 내려진 바 있습니다. 총회 재판국에서도 지난달 재재심까지 받아들여 박노철 목사 측 장로 선출과 임직은 모두 불법이라고 판결했습니다. 그러자 서울 강남노회는 법원으로부터 직무집행이 정지돼 담임 목사 지위에도 있지 않은 박노철 목사를 여전히 담임 목사라 호칭하며 그를 수신인으로 해 박노철 목사가 불법으로 임직시킨 십오 인에 대해 정기노회를 통해 임직을 허락했으므로 이들에 대한 임직과 시무가 적법한 것임을 확인한다는 공문을 발송한 것입니다. 노회가 법의 권위와 질서를 흐리면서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정치적으로 이용하며 이제는 국가 법원은 물론 총회와 총회 재판국까지 노골적으로 무시하고 오염시키고 있다는 인상을 지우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사실 서울교회는 박노철 목사가 법원으로부터 직무정지를 당하면서 목사가 아닌 변호사가 직무대행자로 파송됐습니다.
물론 설교권을 행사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변호사가 교회에 파송된 것을 교계에서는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노회가 법원으로부터 직무가 정지돼 아무런 권한도 없는 박노철 목사가 위임한 대리당회장을 불법 파송하는 등 일방적으로 박노철 목사 편에 서서 혼란을 자초한 결과입니다. 그러지 않았다면 교단법에 따라 서울교회 다수 장로 측이 청빙한 임시당회장과 대리당회장 목사에 의해 당회가 정상적으로 운영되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노회가 법적 근거도 없는 장로 증원 허락과 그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 소집, 박노철 목사 직무정지 이후 대리 당회장 파송 등 법적 분쟁을 격화시키고 초법적인 행태가 이어지자 결국 법원에서 변호사 직무대행자가 파송된 것입니다. 더구나 지난 화요일 변호사 직무대행자를 선임했던 서울중앙지방법원은 박노철 목사의 직무대행자로 목사가 아닌 변호사를 선임한 것은 교단법을 무시한 불법이라고 제기한 박노철 목사의 이의 신청을 기각하고 앞서 내린 직무대행자 결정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로써 법원이 교단법도 무시하며 종교 문제에까지 간섭한다고 비난하던 노회나 총회는 실로 부끄러운 창피만 당한 꼴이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모습으로 서울교회의 갈등만 증폭시키고 있는 노회에 대해 서울교회 성도들은 서울 강남노회의 편파 부당 행정, 왜곡 선동으로 교회는 극심한 혼란과 대립에 치닫게 되었다고 호소했습니다. 특히 교단의 질서와 근간을 흔들고 법치에 도전하고 있는 강남노회를 총회 차원에서 반드시 진상조사해달라고 요청하며 지난 유월 십일일에는 서울교회 당회원 스물세 명 중 열여섯 명이 총회에 서울 강남노회를 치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총회는 그동안 거룩한 성전에 불법적인 용역들이 점거하고 있는 상황을 보면서도 묵인 방조하는 무책임함을 보여왔습니다. 서울교회 성도들은 교회의 회복을 바라며 박노철 목사의 불법적인 행태와 교회의 상황을 네 차례에 걸쳐 총회장 림형석 목사에게 탄원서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총회장은 지금껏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며 상황을 더욱 악화시켜 왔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총회장은 정교분리 운운하며 개교회 관련 국가법원 사건에 탄원서를 보내기 전에 먼저 아파 울고 있는 지교회, 서울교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노회의 갑질과 만행에 총회가 결탁하는 것이 아니라 법의 잣대로 지교회의 자유와 거룩성이 회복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대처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식물총회, 귀머거리 총회장이라는 오명을 벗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기자의 시각, 전민주 기자였습니다.